자, 아는 만큼 알려주는 지식YOU입니다. 반갑습니다. 지식YOU는 네이버 지식인과 비슷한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네이버 지식인은 질문을 받고 글로 답을 드렸다면 지식YOU는 질문을 받고 영상으로 답을 드립니다. 일단은 저희 블로그에 업로드되어 있는 게시물들을 기반으로 한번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렇다 보니 저의 개인적인 생각과 관점이 들어가 있는 답변일 수 있다는 점, 그거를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아니고 이게 맞다 혹은 추가 내용이 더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댓글 혹은 이메일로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지식 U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 자, 오늘의 지식 U 25번째 질문글입니다. 백댄서, 댄서. 댄서 되고 싶은데 질문에 답 좀 해주세요. 1번 백댄서랑 그냥 댄서랑 다른 점. 2번 공부 성적 중요한지, 중졸 고졸 가능한지. 3번 몇 살부터 가능한지. 4번 대학교에는 특별히 여기 가야 한다가 있는지. 5번 노래는 못 불러도 되는지 등 댄스 학원 다닐까 말까 고민 중. 네, 알겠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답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때 당시 제가 드렸던 답변들을 참고하고 재해석해서 답변을 드려보자면, 일단 명칭으로만 봤을 때 댄서, 춤추는 사람을 말합니다. 백댄서, 아이돌, 연예인 등 K-팝 퍼포먼스에 있어서 서포트해주는 역할을 하는 댄서를 말합니다. 단순하게 댄서가 그 순간에 어떤 활동을 하는지에 따라서 불리는 것이 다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사실 그렇게 다를 게 없습니다. 댄서라고 맨날 춤만 추는 것이 아니고 백댄서라고 맨날 supporting해주는 댄서 역할을 맡는 것도 아니니까 말이죠. 이제 첫 번째 질문, 댄서와 백댄서의 차이점, 이거 외의 질문들을 한번 통합해서 통계적으로 어떤 이런 것이 있다가 아닌 저희 경험에서 쌓아온 알고 있는 것들을 알려드리자면, 백댄서로 지원하기 위한, 백댄서로 활동하기 위한 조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자면, 일단은 성적과 학력 전혀 상관없이 실력만 있으면 된다 라고 보면 됩니다. 여기서 말하는 실력이란 오로지 춤 실력만을 말합니다. 노래 이런 거 상관없습니다. 백댄서가 노래 부를 일이 있나요? 없습니다. 나이 관련해서는 제가 봤던 최연소 댄서의 나이는 고딩쯤 됐습니다. 굳이 까다로운 조건이 있다 라고 하다면 키와 몸무게 정도가 있겠네요. 반대로 이 키와 몸무게조차도 조건으로 안 달고 모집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단순히 인원 채우기용으로 쪽으로 하는 모집들, 이러한 경우가 있습니다. 백댄서로 활동하기에 그 기회가 많이 있을까 없을까 하는 걱정이 있으시다면 관련 학과를 진학하거나 인맥을 넓혀봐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특히 인맥 중요합니다. 엔터테인먼트나 기획사 쪽에서 모집글을 올리거나 직접 섭외하는 방식을 이용하기도 하지만 제가 여태까지 방송 활동을 많이 한 건 아니지만 느낌 바로는 거의 인맥으로 통한다 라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러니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오늘의 지식YOU 였습니다. 어떻게 잘 보셨나요? 좋았어요. 비슷한 사례가 있으신 분들께서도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혹시라도 또 다른 질문, 궁금증 계신 분들께서는 댓글 혹은 이메일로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